어느덧 2014년의 마지막 송년주일이 다가왔습니다. 한 해 동안 세상의 거친 파도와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앞에서 더욱 바르고 더욱 온전하게 살아보겠다 다짐하고 시작한 한 해였지만 그 끝에 이르러 돌아본 나의 모습은 또다시 부족하고 나약한 인간으로 돌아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더 나누지 못하고 더 희생하지 못하고 더 용서하지 못한 이기적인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알면서도 실수를 반복하는 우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셨으니 다시 회개하고 결단하며 힘을 냅니다. 우리가 맞이할 2015년에는 우리 신풍교회 모든 지체가 믿음의 뿌리를 더욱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주는 썩게 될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노력할 때 우리는 영원히 썩지 않을 것을 얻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 교훈을 따라 언제나 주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며 주님 앞에 이르게 되는 날까지 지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도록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각자 계획하고 소망하는 모든 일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사역들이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세상이 주는 논리와 가치 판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 우리의 삶을, 그 삶에서 오는 모든 선택들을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 끝에는 주님이 부어주실 한없는 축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날의 그 기쁨의 잔치에 모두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생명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은 다른 것들이 아닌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2014년을 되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아서며 2015년에 새 희망의 빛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동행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서 로마서 8장 20절 28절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250조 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로 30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